재영이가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들으라고. <laughs> 간접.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다 묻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두 개를 보여줄게요. 이렇게 가스를 빼요. 빼서 자, 쭉쭉 늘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엄청 쉬워요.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잡고 그냥 눌러버리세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소세지 안 보이게.
네.
그리고 이게 두께가 소세지를 잘 감싸야 돼요.
네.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만져주면서.
네.
이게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또 다시 가스 쭉 빼고 쭉쭉 이렇게. 소세지는 제가 헹궜어요. 뜨거운 물에다가. 그래서 미끄덩거리지 않는 거예요.
네.
닦아내고 하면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성형을 해놔. 여기 있는 전부 다를요.
네. 네.
그래서 패닝에다 6개씩 패닝을 해요.
네.
해가지고 자, 이게 여기 패닝이라고 치고 이렇게 놓고 두 가지 모양을 보여주세요. 가위를 왼손잡이는 이렇게 잡을 거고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잡을 거고 이렇게 15도 이렇게 여기를 만져봐, 소세지를. 그 다음에 바닥에 완전 깔으세요.
네.
안 잘려요? 딱 자르세요. 잘라서 뒤로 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너무 세우지 마시고요.
네.
땡뚱하게 나오거든요. 자, 많이 누이면 너무 크게 나오고요. 이 정도 이렇게.
이게 나무까지.
네, 나무까지. 좌우로 뒤로 넘어지면 돼, 이렇게.
네.
근데 그 대신에 소세지 두께가 비슷해야 돼요. 이렇게. 이게 뭐 소세지가 없거나 그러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9개에서 10개 정도.
네.
이렇게. 이게 나뭇잎형이고요. 자, 꽃잎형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잘랐어요. 얘를 옆으로 이동.
쭉쭉 늘어나요?
예, 안 잘려요. 이렇게 바닥에 놓고 해도 하나, 똑같은 방식으로 둘, 셋, 넷. 하나 남죠?
음.
얘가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알았죠?
네.
간단하죠, 되게.
네.
그래서 이렇게 패닝.
선생님이 하니까 간단한
네. 자, 요거 4개 잘라서 옆으로 이동, 4개 잘라서 안으로 모으시면 돼요. 그래서 9개. 그지? 그래서 이렇게 6개씩 패닝 하시면 돼요.
네.
나오세요.
버무리세요. 적당히 넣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얼키설키 그냥 놓으면 돼요.
위에다 덮으면 돼요? 소세지 다 가려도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 윗부분만. 자, 보세요.
예.
손으로 해도 되고.
이거 소세지 빵이에요?
네?
그냥 말았는데.
너무 막 쌓이면 안 익어. 이 정도, 이 정도.
네. 네.
아,
알았죠?
네.
그래서
다른 건 보통 뭐 넣어요? 양파 말고는?
양파랑 더 고급스럽게 먹으려면 여러 가지 야채를 여기다 다 섞어갖고 넣으면 돼요.
예.
옥수수도 들어가고 파프리카도 들어가고 뭐 그렇게 햄도 넣고.
그냥 순수 마요네즈만 비벼요?
좀 더 맛있게 먹으려면 후추 다시다 좀 들어가.
후추?
그렇지.
MSG 좀 들어가야 돼.
음.
이런 시중에서 파는 데는 다 들어가.
음.
그래야 맛있어. 이렇게 뿌리면 돼요.
네.
그래서 케첩은 빵에다만, 밖으로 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알았지?
네.
응.